y 가 u g 탄탄탄탄 u r 웨스 u r 웨스 u r 웨스. u r i n e e r 저, 뭐, 푸드 먹어? 푸드 없 우리 무조건 기게할 거임. 제키 쓰고 푸시, 레지. 샬로 쉘로, 그랩 인게이지, 캐퍼. 바둑밤 있대, 조심. 헌신한 바도밤점 해줘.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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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컴백, 웨스. 노이스 백어노 컴백, 컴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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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야 have a b a 모 l 컴 r o m the ball from the west, ball 고 r o m the west, b 들 l l 다오 o 할 거. h e west, ball from the west. I have a ball from the 찾 e s t I h a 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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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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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트징 찍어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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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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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저 오케이, 가이스. 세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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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즈제 킷, 유즈제 킷, 유즈제 킷. 유즈제 킷. 유즈제 킷. 유즈제 가드로 놓은 가드로 놓은 가드로 놓은 가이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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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데이에브 턴. 캡프 샬로우. 캡프 샬로우. 우리 위험 많이 됐다. 지금 위험해, 조심해 스루지케어 케퍼 케퍼 가이스 바이 미1 3 1 2 1 1 0 0 0 1 1 0 0 0 1 나이스 가이스 가고 타 타진했어. 샬루키 샬루키 샬루이 깔아 줄게. 샬루키. 어 워킹. 샬루키 워 워킹. 디탱에스야. 골스 1번. 스 에브런 골스에브스포포션포션 나와. 포지 샬루키 캬샬루 데이커밍. 데이커밍. 와치 스타스. 와치 스스 와치 스타다 페이서. 페이이 에버 e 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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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l k i n g w a l k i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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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 v e 이 y b o d y w 2, 9, 요 o 이불풀쉬 s p u 풀 l push, pull push, 풀 u 쉬 l push, pull 위로 올린다? 올라 l 다컴 s 이스컴 l 이스 u s h 미드! l l p 미드! h p u 미비 p u s 우 pull push, p u 아 l push, pull p 싸 s h pull push, pull push, pull push, pull push, pull 로 u s h pull push, pull push, p u 도침 p 도 s h pull push, pull push, p u 나 사0파번더 불붙이면 베스트 4개, 4개, 4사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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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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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사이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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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오케이 풀에스 플롭스 프라드 더스 갤럭티 갤럭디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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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온다 데이 커밍 데이 커밍 스드워스서 커스 커스 커서 커스 저 컨테이너 온다 온다 다끝개개 디펜스 베베나 오케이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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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발라이스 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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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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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티옵션 한번 빠지세요 프 r 트 n 프 p 트 g e front page com com 1 c y s com 1 e x t engage e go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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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i d me ever f d r e r e a d y r e a d y a 미어

워한 계속 달린다 얘들아 이수 계속 와 사이로 와 사이로 와이로복 세복 스이이디탱거파스디 고디 고디 지 워킹 워킹 풀딜레이 팀 풀딜레이 풀딜레이 팀 풀딜레이 팀 풀딜레이 팀뒷편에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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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딜레이 팀 캬샬로 캬샬로 대입부터 e v e 워킹 워킹 스워스워여 레디 워킹 이2 2 2 2집집2 집! 2 2 2 2 2 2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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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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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사우2 2 2 2 2 2 2 2스2 사우스 2 2 2 사우스 2 2 2 2 2 2 2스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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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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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집2 2 2집2 2 2

대부로대예턴대턴 대부턴. The next thing is, walking to t 와 e m w a l k i 와 g to them, walking to them. o k a 와. they got to open u 와. open up. This is the k i 이스 I s t i l

미어 컴백 빨리해 줘 지금 만약에 지금 만약에 앞에 앞에 탱커들 한번 컴백할 건데 우리 못 따라간다 조심해. 앞에 앞에 살로 컴백해. 예선 있다. 살로 살로. 예번 네스고 인다. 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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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넘넘아이 한번 워킹 워킹. 한이미 디펜스. 오커 오커. 인다. 소스리소스투 소크스원. 오미다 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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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크 소크 크2봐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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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크 소크 넘가게 소크 넘가게. 인 인다 인유 미지 샬로만지 야, 드나프드나프드나프드나미 컴백 기다려 이제 턴 있다, 조심조심. 샬로샬로 우리 8레벨이야. 상대 13이고. 샬로 가드론. 캡샬롯, 캡샬롯, 캡어인터레디 파이밍. 초크. 야, 인터디인터레디 초크3. 초크2. 초크. 원, 키키키키키키 히터2. 3백0스3 0 0스3 0 0스3 0 0스 포카스덴, 포카스덴, 3 0 0백스 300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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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다외스 300외스, 3 0 0스 300외스, 3 0 0스 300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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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0는외스3고0외스다0 0외스3 0 0 300외스, 3 상대선 4천 남았어. 얘는 2초. 여기 데이브 선, 데이브 선, 여기 데이브 선, 캐프캐프캐프캐프캐프캐프캐프캐프 캡프. 어다나다딥딥딥딥디이이 코이 이 코이 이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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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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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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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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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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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온다. 쇼크 온다오버더지가지가지오버더데이 데이크하면 오버더지할수있올 거야. 거리대 거리제 왜 수도 여러도 돼. 굳이 안 빨려도 돼. 진짜 좋아 우리가. 온다 에버서서리. 가서 이거 페이크 이거 페이크다. 야 데이브 군다. 케이브케어터 데이브 카운터. 온다. 온다. 쇼크 디펜스 레디. 쇼크 디온다. 어? 도온 어, 온다. 페크 잡고 토끼 잡고 토잡 거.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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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눈나 좀. 눈나 좀. 드나코 e 백0백 k 백홀 m 홀나코 샬로 0 0 back. Hold, d 드나, 콜 t g 나 s h a l l 스 w do n o 어 지금 이거 소. 카운터 대기 하는 거야. 카운터, 핸드하고 카운터 대기 하는 음. 거야. Use, use, make t h 유 line. Up there, up t h e 나코 샬로 오스키 너무 깊어요 4 얘는 저희 베이팅 하는 거거든요. 저희 안빨거예요 케어풀 온다 에엥? 시싱싱싱 싱글 베이크 다이좀 아, 아, <놀람> 미리미리 까놔야돼한 명씩 케어풀 저다 디펜 기 데이브 온다 디펜 디펜 아이것이 온다 데이은온저 트리 저스티스 케어풀 저기티스 저스티스 싸기스 조심해 초크 잠궈 꿈나 온다 디펜 디펜 카운터 스카카카카카 푸시 조심. 푸고로특푸과 연습 어시게 도와? 네 부처로 상자. 특단과 소리들. 소리들, 소리들, 소리들. 메시좀 열어 줘. 아, 이거 다 전화 맞음. 이거 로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혼다 같이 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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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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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인소인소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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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홀동홀동 인사이드 켰다 인사이드 이거 소포 좀가줘 인사이드 하 인사이드 자 있다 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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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빨리 와야 돼 웨스턴 베이 존이네 이제 찍겠어 레드맨이랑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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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뭐할 건데 베이브 카시카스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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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방금 바로 카운터 해데 포션 레디 다 포션 레디 에브론 포션 레디 보이홀보이 홀드 쟤네 쓰면 바닥 컨트터다 아냐 에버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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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야 에버라잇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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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이크고에버이드 레디 오커 이드이드 쓰리 인사이드 투 인사이드 원미 すごいわきん、すごいわきん、すごいわきん、すごいわきん、すごいわきん、すごいわきん。 이친고 f 스 r s t e v e r y b 드 d 드 find me, 레디. 인사이드, 인 d h o l 인 hold, i n s i 인사 i n s i d 더 inside, inside, i 0 s i d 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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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Inside, inside, um, um, inside, inside, i n s 드 d e 디 n 디 i d e inside, inside, i n s i d 아니 야너너왜딴오봐가야드라이 온다 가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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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직 턴 없어 에프드레이빙게이 저기... 앞에 생기인탱크앞에 버텨 앞에 탱커한테 올거임 체프 온다 초 온다 초크 디펜스 레디 여기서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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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 카운터 3 카운터 2 카운터 1 초크 카운터 2 카운터 2 카운터 2, 카운트 2, 카운트 2, 카운트 2.

오케이 오돌돌돌케이 오케이 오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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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리셋 좀 할게. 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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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팀이 오케이 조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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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오케이 오이밍 워킹 워킹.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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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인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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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드케인사이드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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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에서 있다. 에버 홀드. 에버 슬로리슬로리 푸시 슬로리 푸시 에버 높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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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즈생경기 쓰고 풀지. 야, 웨스. 야이투가지마 풀지. 컴 웨스. 퍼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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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웨스. 허리 조심. 허리 조심. 허리에 주디랑 까다. 주디 까다. 주디 까다. 응다. 응다. 온다다야바드레아직아지아지아지아지아지아지아다아지아지아지아지아지 우리 지금 만명 뛰었, 온다, 집 나, 나, 지금 나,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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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나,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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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인 나, 집에 나, 집에 나, 집에 나, 집인 나, 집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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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스가 케플을 대기부터 진짜 조심하고 생일 생 되게 얘네 꺼내 그냥 그랩... 그거... 좀, 좀, 조심해. 원래 팔라? 응, 아이고... 어... 아이로비야 어... 진짜 너무너무 터지는 거 아니니? 서울대... 일단 일단 이리 한번 해 유지 유지 우리 빛나는 한 번에 터트리는 거 말고는 사고... 얘네 머리 다돌렸어 이제 풀 이제 곧 온다. 에브라 파이스이제부 조심해, 조심해, 다운스 조심해. 잘 온다, 온다, 온다. 박다박다 박혔다. 뒷라인에 리 라인 못 들어가서 우리 못해. 에브 파이밍, 인사 레디. 콜드, 콜드, 콜드. 에버 파이밍, 인사이드 스리, 인사이드 투, 인사이드 원. 아 얘네 내 공학 보고 스펠 다 하거든. 나 이거 페이퍼 쓸게 지금. 캡스, 내일 일대하면서 우리 투데이지. 캡스, 캡스. 조금씩만 그지

안 돼. 돌지. 애초에 편많이 빠졌어. 왼손 좀만 땡겨줄게. 외수 좀만 땡겨. 왼손 좀만 땡겨. 왼손 좀만 땡겨. 에브라 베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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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렛이. 요가 있어. 요가 초콜 레디 홀던 돌던. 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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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유지유지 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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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가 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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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풀지, 나 풀지, 나 풀지, 나풀 이번에 컴백, 컴백. 저수 인자리 캐탱 레디. 파인미 인자리 캐탱 인자리 초크시, 이투, 초구한, 인 초크시다탱, 캐자탱, 캐자탱, 캐자탱. 아비, 아나, 아비. 예, 턴있다 예, 턴다 온다, 다 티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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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로티나 아, 어디로 티티? 우리 이 파티 같은 오면은 는 딜러 다 있어. 터질딜는 나오네 그럼 깊게 가도 된다 남았다. 이제 주해 어, 앞에 캠코드 짤려면 조심플 잘로 대충 감 잡았지? 오버플 온다 캡. 플스패레스스프스스보스몰스스나로가위정이고는게지가 됐어. 저거 먼저 야싸우라키아싸우스있으러 주시. 남았어 잘봐 홀드 홀드 홀 I think he i 땡기 o t a 고 i n 나 l e thing. I think I'm t 백 k 백까지 I 백 온다. n 로 i 로 taking, I think I'm taking. c 에 m e back, come b a 그 k 개 o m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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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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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g w a l k 워킹 허리 a l k 어 n g 웨스트에 i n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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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k 조심해. w a 올라 i n g w a l k i 펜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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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리 l k i n g walking, w a l 리 i n g walking, w a l 워킹해 워킹해 l k i n g walking, walking, w i n g w a a l l i a l l i a l l i a l l a l l n a l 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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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백 컴백 컴 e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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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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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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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다압 받았어요. c o 보 e back, 컴백 m e 인터일 인터넷, 3 인터넷, 2 인터넷, 1 인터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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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 우리 인사이드 봐야돼 I'm back I'm 이 a c k I'm back I'm b a 암 k inside I'm back inside 오케이 에브라이 토크 레디 토크 적었 토크 토크 짤로 짤로 쓰리 짤로 투 짤로 원 짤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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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추 죽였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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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야야나프나프 드나프 드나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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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나프 드나프 쟤 살려 끝인? 안 썼고 퀸퀸안 좋아 퀸좀더빼퀸안좋더 치면 맞다 커밍 w e l c o m 얘네. 오살로 오야, 오야. 우리 쪽으로 안 님. 얘네 고개 들렸어 싸매로 내려간다. 어퍼한 사 뭐임? 얘네 원스크린 어 빠졌어. 야, 버튼 어디로 와? 조심해지. 로왔저에몰 야, 썰라이즈 똥탱이 있다. 싸우 조심, 오들 지금 마운트업 했다. 이거 한이이이좀다 호튼 팬. 처음에 우리 양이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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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튕겼었어, 튕겼었어, 튕겼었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서로 대치 중. 우리, 우리, 저거해야돼 얘들아. 우리 한 번에 밀고 가야 돼. 저 치면 사우스이스트로 미는 중. 따, 아 인사이트 깊게 딜러진 다 모을 수 있어. 한번, 이단 일단, 일단, 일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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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알파코 밑에 찾아야 돼. 애니 끝났었대. 인사이 켜탑 태버. 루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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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 켜탑 타고. 한왜트한왜스 내킹이지. 이위스 오케이. 지, 지탱, 지탱, 태버. 지탱, 태버. 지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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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버. 오케이. 홀드 홀드 따스온도 태버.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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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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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소이소어이소어이소어 컴이수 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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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캐이죠 사스 레이디이 인사이드 이제이 애니 서크 잠궈 토크 잠궈 유지 소크 애니로 애니로 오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이나나나나나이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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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나이스 컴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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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엔컴니컴컴니컴컴니컴엔컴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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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니컴니컴니컴니컴니컴에컴니컴니컴니컴니컴니컴니컴니컴스컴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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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웨스니컴니컴니컴니니컴에니컴니니컴니니컴니니컴니니컴니니컴니니컴니컴니컴니컴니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 사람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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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은 이사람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너 사람은 사람이 사람은 이사이 우리 11레벨 그, 아니 11레벨이 안기 그 감지가 안 되나? 컴파스 저거 스카우좀 받아 리셋 좀 하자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미으트로 계속 밀, 미는 중이고 웨스트가 더 치맨임 우리 뒤에서 가면 지금 더 치맨 엉덩이 이제 언제 엉덩이 려 돼? 우리 이파트들려 빌리면 패스 되는데 이파티 네. 딜러 생명더치맨이 지금 노스레한번 넣을게 이파티 로스 5 이거 아래 있는 거 잡으면 안 돼? 아에파코어는계스로 가있지 이야야스지 이거 노스 딥 디생고 퍼스 넥스키지 노스 3, 노스 2, 스1오미오미오미오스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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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컴여 빨리 컴백 위드 온더 인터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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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넷인터이 인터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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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루비 가자. 서로 선는고 있는 중. 그냥 서로 대치만 하고. 야, 야, 니네 뭐로 지금? 왼쪽이 알파코고 NW. 너네가 필파트에 서 먹어. 제네 카이팅이라서 왼쪽 밀면 좋긴 나. 여기서 올라가면 엉덩이다. 1파트 먼저. 자켓 계속 웨스트로 가. 카이... 아파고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우리 정면 맞았죠? 포랑 같이가 싸이 가 싸이 가 싸이 가. 얘네 스프린트 쐈어노스로 계속 올라가. 나한테 한번 박았어. 우리 지금 싸이 외로 가고 있어. 위에 조심. 자켓 자켓 헤드 여기. 인기전 바운드다 마운트한다 캐치하면 캐치 가능하고 캐치해. 캐치 어 탔다. 아니 우리 지금 싸 매로 빠졌어. 사기. 아 왜? 에 사우스 이스트에서 올라오는 중. 말못 하는 애들 있어요, 여기. 얘네 아예 빠져? 어, 아예 빠지네. 아침에 가서 아까 프레스. 아침에 마운트업. 마운트 마운트. 아니 이거 우리 지금 안온